포인세티아. 완성! 포인세티아 크리스마스 장식, 포인세티아 크리스마스 장식.
이모! 방구 이모!
방구이모의 종이접기. 안녕하세요, 방구이모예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접어볼게요. 크리스마스 저번 시간에는 이런 리스 장식을 만들었는데요. 오늘은 리스 장식 아니고 포인세티아, 포인세티아를 만들어 볼게요. 크리스마스 장식. 단, 단이 보여가지고 모양이 너무 이뻐요. 포인세티아를 요거 만들어 볼게요. 시작하기 전에 엄지척, 좋아요, 하트, 뿅뿅, 구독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 유튜브 구독도 잊지 말고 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색종이 큰, 원래 큰 색종이 한 장을 네 장으로 잘라서 초록색 네 장, 빨간색 네 장이 필요해요. 색종이를 네 장으로 만들어서 준비해 보세요. 같이 접어보아요. 우선 포인세티아의 꽃잎을 빨간색으로 접을게요. 근데 지금 여덟 장을 동시에 다 똑같은 모양으로 접으면 되거든요. 접어볼게요. 세모 접기를 한번 해주시고요. 한쪽 끝을 잡고 위에 산에 산, 산 모양의 제일 위에 꼭지점으로 가지고 가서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 살짝 돌려서 가로로 한번 접어주고요.
이거를 다시 반으로 접어주어요. 그러면은 거의 다 접었어요. 이거를 펴, 펴서, 펴서 여러 개 선이 막 가로로 접혀져 있는데 끝에 삼각형을 조금 한 단에 뒤로, 뒤로 한 단만 해서 계단식으로 계단 접기를 해주세요. 요렇게 계단식으로 계단 접기. 이거를 한번, 한번 접어서 이제 펴볼게요. 완성인데요. 이렇게 해서 사용하는 건데요. 쉽죠? 이거를 여덟 장을 만들면 돼요. 근데 이렇게 단이 있어서 너무 예뻐요. 근데 잘 보면 여기 헷갈리거든요. 잘 보면 이게 나뭇잎이니까 이렇게 V자가 되어 있으니까 나뭇잎이 V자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가 나뭇잎의 끝부분이에요. 여기가 나뭇잎의 둥근 밑에 부분이에요. 그러면은 반을 접고 끝에 부분은, 나뭇잎의 끝에 부분은 빼쪽하게 하고 나뭇잎의 밑에 부분이 되는 부분은 나뭇잎의 V자로 되어 있으면 V자로 된 부분, 이 부분이 나뭇잎의 끝부분이에요. 나뭇잎의 끝부분은 빼쪽하게 접고 나뭇잎의 밑에 부분은 간격을 줘서 단이 보여서 너무 예쁘죠? 근데 지금 나뭇잎이 빼쪽하니까 둥글려 주고 싶어서 세모 접기를 한번 접은 다음에요. 이쪽 반대쪽도 또 세모 접기 두 번. 이거는 정확하지 않, 정확하지 않아도 돼요. 그럼 돌려서 이쪽도 세모 접기. 그 다음에 또 그 위에 살짝 또 세모 접기 두 번. 짜잔! 포인세티아 꽃잎 하나가 만들어졌어요. 그럼 놔두고 다시 한번 접어볼게요. 세모 접기를 한번 해주시고요.
그 끝에, 끝에 부분을 산의 제일 정상 부분으로 맞춰서 또 삼각형을 접어주어요. 살짝 돌려서 가로로 반으로 접어주고요. 조금 두꺼우니까 다시 한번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 다 했죠, 여기서. 그러면은 펴서, 펴서 가로로 선이 많이 있는데요. 맨 끝에 삼각형 하나 부분을 뒤로 접어주고 가로선을 계단 모양으로, 계단 접는 방법으로 접는 선을 잘 맞춰서 계단으로 접어주어요. 이렇게 되어 있죠? 펴볼게요. 짜잔! 포인세티아 꽃잎이 또 하나가 만들어졌어요. 단이 있어서 너무 이뻐요. 근데 잘 보면은 V자가 되어 있는 방향으로 이게 꽃잎의 끝이에요. 이게 꽃잎의 밑에 부분이에요. 꽃잎의 끝, 끝부분은 빼쪽해야 되니까 빼쪽하게 꽃잎의 밑, 잎, 잎의 밑에 부분은 둥그렇게 해야 되니까 이렇게 포인세티아 꽃잎. 여기 빼쪽하니까 뒤로 돌려서 빼쪽한 부분을 둥글기 위해서 삼각형을 하나 접어주고 또 그 옆에 삼각형을 하나 접어주세요. 그럼 반대쪽도 빼쪽하니까 나뭇잎의 밑에 부분을 향해서 삼각형을 하나 접어주고 또 그 옆으로 또 한번 삼각형을 접어주고 두 번 접었어요. 짜잔! 포인, 포인세티아 꽃잎 또 하나 마, 만들어졌네요. 이거를 이제 여, 여덟 장을 다 만들, 만들어서 붙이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음, 나머지도 만들어 볼게요.
짠! 네 개를 풀로 붙여줄게요. 완성! 포인세티아 크리스마스 장식. 똑같이 초록색도 똑같이 만들어가지고 밑에다가 붙이면 되거든요. 포인세티아 크리스마스 장식 완성! 여기까지. 엄지척, 좋아요, 하트 뿅뿅, 구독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 유튜브 구독도 잊지 마세요. 여기까지.